자, 그래서 다시 이제 시간을 쭉 돌려갖고 천육백육십 년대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보일이라는 사람이 그때 이제 막 진공 펌프 이런 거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막 그 토리첼리 실험이든지 이제 그때 이제 초기에 십육, 아, 십칠 세기 때 많은 자 이런, 어, 소위 말해서 자연과학이 막 시작될 때입니다. 근데 펌프 굉장히 중요해요. 그, 그 사람이 이제 여, 좀 실험, 경, 실험을 해봤어요. 그때 귀족들은 시간이 많이 났다. 귀족들이 뭘 하냐면 취미로 이렇게 자기 집 헛간에다가 실험실 만들어 놓고 연금술사도 많았고 뭐 그냥 실험을 했던 거예요. 취미생활로. 했는데 이 보일이 발견한 게 뭐냐면 그 유명한 압력하고 부피가 두 개를 곱했을 때 일정하다는 걸 알았어요. 언제? 혹시 기억납니까? 이 중학교 때 배우잖아. 이게 유명한 보일 법칙. 예, 뭐일 때? 온도가 일정할 때, T가 일정할 때. 자, 이 보세요. 고무풍선에다가 저 압력하고 그, 그러니까 고무풍선 같은 데 생각해 보세요. 이거 눌리면 부피가 바뀌잖아요. 부피가 바뀌면, 부피가 줄어들면 압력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단 조건은 온도를 일정하게 해놔야 되잖아요. 온도가 달리면 이야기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온도를 일정하면 당연히 누구나 그냥 경험적으로 알잖아요. 압력을, 압력을 크게 하면 부피가 줄어드는 거. 두 개 그러면 하나는 커지고 하나는 저기 곱하면 항상 일정한 값을 갖겠죠. 그걸 발견한 거예요. 이게 바로 유명한 보일 법칙이에요. 네, 보일 법칙. 자연과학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네, 지금 다 거의 저 사백 년 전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누구나 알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사르르, 블랑소 사르르가 했던 실험이 뭐냐면, 예, 요건 조금 주목해야 돼요. 이거는 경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이거는 경험적으로 알 수 없는 실험을 했어요. 자, 이걸 잘 그리세요. 사르르는, 블랑소 사르르는 무슨 실험을 했냐면, 예, 보일, 그 한 백 년쯤 지나요. 천칠백 년도요. 백 년쯤 지나갖고, 보일 이 실험에 아주 자극을 받아갖고 어떤 실험을 했냐면, 부피하고 온도 T. 자, 이건 T 섭씨입니다. 자, 지금 잘 따라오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X축을, 그렇게 이 사람 실험한 거예요. 뭐냐면, 어, 압력을 일정하게 하고, 잘 들었어요. 압력을 일정하게 해놔놓고, 온도하고 볼륨. 자, 그거는 이제 이해되겠죠. 어떤 데, 그, 저, 고무풍선 같은 데다가 열기구가 그런 거잖아요. 그 뭡니까? 온도를 높이면 공기가 팽창하잖아. 부피가 커지잖아요. 예. 근데 압력을 일정하게 해야 돼요, 여기서는. 예. 그렇게 해갖고 실험을 했는데, 자, 잘, 잘 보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실험, 실험 데이터를, 데이터를 쭉 찍어봤더니 직선이야. 놀랍게도. 예. 그래서 쭉 연결해봤더니 놀라운 실험 결과를 얻은 거예요. 온도하고 볼륨이 압력 일정할 때 이런 비례관계를 갖는 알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게, 이게, 이게 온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절편이 뭐냐면 영 도씨, 영 도씨.
그러면 마이너스 할 수 있잖아요. 얼음물 갖다 놓고 할 수 있잖아. 뭐 그러면 한 영하 한 뭐 십 도 이까지 해볼 수 있잖아요. 이 사람이 그런 것도 해본 거예요. 그 다른 사람도 쭉 했어요. 굉장히. 그래갖고 이 사람이 영하로 갈 때도 부피하고 온도 사이 관계를 했는데 여기까지 이제 많은 사람이 실험을 해갖고 점을 얻어놓은 거예요. <laughs> 얻었더니 직선이야, 이것도 이 점이. 그럼 마지막에 가면 볼륨이 제로가 되는 게 있어. 볼륨 제로잖아, 이쪽 가면. 이때 만날 때, 이때 온도가 얼마냐 하면, 온도를 낮추면 수축한다는 거 알잖아요. 이게 수축하니까, 그럼 온도를 얼마나 낮추면 수축해갖고 크기가 제로가 되느냐. 이걸 상상 extrapolation 했더니 놀라운 온도가 나온 거예요. 이게 바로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점 일오 도에서 볼륨이 제로가 된다는 걸 추정한 거예요, 추정. 그건 실험해볼 수 없어요. 지금도 못해요. 돈이 천문학적으로 들어요. <laughs> 이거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걸 소위 말해서 cryogenic system이래 갖고 저도 박사학위 미국 가갖고 처음 한 육 개월간 그쪽 랩에 갔어요. 그건 액체 헬륨 갖고 영하 이백칠십 도 해갖고 거기서 여러 가지 재는 그, 그 랩에 잠깐 있었는데 그쪽 극저온 연구하는 거는 완전히 물리학이, 극저온 물리학에 다른 분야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뭐냐면 절대 온도에 얼마나 가까이 가는가 그거, 그거에 매달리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절대 온도라는 게 있다는 거 알았어요. 이, 이보다 더 낮은 온도 없습니다. 오늘 중요한 걸 하나 알아야 돼요. 영하 이백칠십삼 점 일오 도 C입니다. C. 이때 볼륨이 제로 된다는 걸 추정한 거예요. 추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때가 얼마냐면 브이 제로라고 둘 수 있잖아요. 요, 그러니까 영 도씨 때 볼륨이 얼마다 다 잴 수 있거든요. 압력을 일정하게 한 경우에. 자, 그러면 자, 이 공식, 이 수식을, 이 빨간 직선, 점선하고 판 이 일 차 방정식을 써보세요, 한번. 이 직선의 방정식 적어봐요. 지금 한번 적어보세요. 자연과학은요. <laughs> 예. 한번 해봐요. 여기서 자연과학이 시작돼요. 예. 자, 이거 수식 한번 적어봐요. 자, 그러니까 y equal 여러분들 ax 플러스 b 할 때 이거 뭡니까? 이게 뭡니까? 기울기잖아. 이거는 뭐죠? y축 절편이잖아요. 지금 y축 절편이 얼마요? 브이 제로. 기울기 얼마요? 기울기 해보세요. 기울기는, 기울기 요렇게 갔을 때 요 기울기잖아. 요거하고 요거 하면 요가 기울기잖아. 요거, 요거 비기울기잖아. 요게 얼마요? 이백칠십삼 점 일오 갔을 때 위로 얼마나 갔어요? 브이 제로 갔잖아요. 기울기잖아요. 그럼 이거에다가 이게 변수가 뭐죠? X 변수, X 대신 T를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Y절편 얼마죠? Y절편이 브이 제로잖아. 이 수식이잖아. 이 수식 쓰셔야 돼요. 내가 왜 우리 이런 건 지금 소위 말해서 조금 공부, 자연과학 공부한 사람은 이런 거 이야기할 필요도 없는데 대부분 어른들 하면 나중에 막 일반 상대성 이론 강의까지 다 따라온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막히는 거야, 내가 보면. 그러니까 구멍이 다 나 있는 거야. 그래서 구멍 좀 채워, 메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Y equal S 일 차 직선의 방정식을 중학교 때, 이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잖아. 음. 우리, 자, 우리 공대 쪽 박사님들은 이거 들으면 하품합니다. <laughs> 다들. 근데 자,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럼 이 수식을 적어볼게요. 이, 이 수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 빨간 선의 수식이. 자, 적을게요. 자, 그러면, 어, V에, Y가 V잖아요. V에 관한 수식인데, 기울기 얼마? 이백칠십삼 점 일오에 브이 제로, 기울기란데 X 변수는 T고, T는 시간 아니에요. 온도입니다. 했더니 Y절편이 얼마요? Y절편이 브이 제로. 이런 수식이에요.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이요. 자, 요걸 조금 정리하면, 자, 좀 빨리 할게요. 이게 이백칠십삼 점 일오에, 자, T에 플러스 이백칠십삼 점 일오에 공통 인자 브이 제로 빼내면 되잖아요. 또 이거 또 주장, 이게 마이너스 아닙니까, 박 박사님? 이거 마이너스 같은데. 그럼 또 안 돼요. <laughs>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울기, 이, 이 플러스입니다. 자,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거 이제부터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요 수식을 비례관계로 저 한번 바꿔볼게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V에다가 요 분자를 빼내갖고 T 플러스 이백칠십삼 점 일오 equal 브이 제로에 이백칠십삼 점 일오라 적을 수 있죠. 어, 이제부터 이거, 이거, 이거 뭐 이렇게 변형할 수 있네. 예, 변형했어요. 했더니, 자, 요것도 상수잖아요. 측정한 값이고 상수니까 이게, 이게 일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정한 거예요. 샤르르가 바-, 발견한 법칙은 이 법칙이에요. 이 법칙이요. 위대한 법칙이요. 그래서 그 과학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요 값을, 요 값을 새로 definition 내려갖고 define하기를 T라고. 이게 절대 온도 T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절대 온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걸 절대 온도라 둔 거예요. T라고. 이거는 섭씨잖아요. 지금까지 했는 거. 절대 온도 T는 얼마죠? 예. 섭씨 온도에다가 이백칠십삼 점 오 도 더해주면 돼요. 예. 자, 절대 온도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우리가 room temperature 지금 십오 도로 하면 절대 온도가 몇 도죠? 섭씨 십오 도거든요. 절대 온도 이백칠십삼 도 더해주면 되잖아요. 그 삼백 도예요. 그래서 전자공학에 상상이 할 때 room temperature 나오는데 그 영, 저 영 점 영 이육, 어, 이십육 밀리 electron volt, 그 온도로 바꾸면 electron volt로 절, room temperature 이거 electron volt 이십육 밀리 electron volt 딱 계산하거든요. 이게 T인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적어볼게요. 요 과정 간단히 적으면 T에 V에 브이 제로가 이백칠십삼 점 일오. 이게 일정하다는 거예요. 이 관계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됐죠? 이게 샤를 법칙이요. 이게 그 유명한 샤를 법칙이요.
자, 그래서 이걸 두 개를 가만 놓고 초기의 과학자들이, 그때는 과학이라는 개념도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야 봤더니, 아, 이거 두 개, 보일 법칙하고 샤를 법칙을 합쳐갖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어떻게 되냐 하면 이 두 개를 합치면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압력에다가 부피를 했더니 하고 절대온도 T로 나눠준 이거를 일정하다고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이게 그 유명한 보일 샤를 법칙이에요. 이게 일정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그렇게, 이게 대충 보이지만 <laughs> 이게, 이게 아주 파워풀한 공식입니다. 자, 예, 해볼게요. 이게 보일 샤를 법칙이에요. 그 여러분들 보일 샤를 법칙 같이 읽잖아요, 보통. 보일 샤를 법칙. 법칙이요. 자, 그러면 온도, 절대 온도하고 압력하고 부피하고 압력 관계가 요런 결로 일정하게 되는데, 그럼 뭐, 일정한 이 상수가 뭐냐 이거예요. 상수가 뭐냐 이거예요. 이 상수까지 아는 데까지는 또 많은 세월이 걸려요. 엄청나게 많은 경험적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 상수가 알아낸 거예요. 그게 그 유명한 이 상수가 바로 뭐냐 하면 뭘 것 같아요? 여기서 드디어 뭡니까? 아보가드로도 나오고 이제 우리 초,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화학 배웠던 그 위대한 인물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이게 알은 거예요. N에 R을 곱한 거하고 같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자, 이 N은 뭐냐 하면 몰수입니다. 이거는 뭐죠? 혹시 이게 엔알이라는 거예요. 자, 잘 적으세요. 지금부터. 엔알이고 이게 몰수요, 몰수. 이게 뭐냐 하면 뭔 수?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기체상수요. 이상 기체상수 들어봤죠? 기체상수요. 뭐 상수 있다면 이거는 보편상수요. 굉장히 중요한 숫자예요, 물리학에서. 보편상수요. 아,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두 보편상수. 몰수는 뭐죠? 모랄 농도, 몰수. 요즘 생물학 하든 뭐든 몰, 몰 이야기 나오는데, 몰이 뭐죠? 간단해요. 어떤 거 물을 때, 어쨌거나, 그 물리학 단위를 이렇게 볼 때, 그게 뭐냐, 곧장 물어야 돼요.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걸 물을 때, 뭘 하면 여러분들 개념이 헷갈릴 거예요. 질량인가? 뭐지? 뭘, 뭘, 왜 그렇게 많이 도대체 뭘 구체적으로 뭐야? 이렇게 물어야 돼요. 예. 어떤 물질에, 어떤 물리량에서 입자의 개수입니다. 몰은. 뭐 이렇게 생각해요. 개수입니다. 하나, 둘 카운트하는 개수예요, 개수. 예. 그 제가 일 몰은 뭐냐면 어떤 분자든 아보가드로 숫자만큼 모았을 때 그 개수를 일 몰이라고 그래요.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대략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의 분자든 원자든 모았을 때 그걸 일 몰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산소 일 몰, 질소 일 몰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질소 일 몰 같으면 질소 분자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모았을 때 그 개수를 일 몰이라 해요. 됐죠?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기체상수. 자, 근데 나중에 이제 이, 이 이제 열역학에서 볼츠만이 나온 게, 볼츠만이 이 엔알을 뭘로 뒀나 하면 이 엔알을 K라 둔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이제 볼츠만 상수입니다. 이제, 이제 여러분, 어, 아, 저래 됐구나. 그 유명한 볼츠만 상수가 저, 저렇게 연결되는구나. 이게 볼츠만 상수예요. 볼츠만, 볼츠만은 자살했어요. 볼츠만이 참 현대, 현대 물리학에 볼츠만이 기여한 거는 진짜 엄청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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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츠만, 엔트로피 개념부터 시작해갖고, 예. 이 볼츠만 상수가 되니까, 자, 빨리 하겠습니다. 아, 나중에. 자, 그럼 피브이는 N, 엔알인데, 아, 자, 요, 그럼 요, 요, 요때부터는 피브이 하지 말고, 자, 빨리 하겠습니다. 피브이는 압력하고 부피는 엔알티라 쓸 수 있죠. 자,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죠? R 대신, 자, R 대신 뭘 넣느냐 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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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아, 나, 잠깐, 아, 내가 착각했어요. 이거 간단찮아요. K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자, 이거 잘 들으세요. K가 아보가드로 수를 기체상수 나눠주는 거예요. 네, 깜빡했어요. 이거, 이거. 오늘 꼭 기억하세요. 우주론에서 가장 많이 나온 상수가 뭐죠? 볼츠만 상수요. 볼츠만 상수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 R 대신 엔에이, 케이, 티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요게 R이니까. 됐죠? 자, 빨리 따라오세요. 자, 다, 다 왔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자, 변형을 해보세요. 압력은, 압력은 V에 엔에이에 케이티가 되죠. 근데 이 과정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저도 이, 이 과정 옛날에도 연습을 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 과정은 뭐 내가 대충 이해한다는 것 갖고는 안 돼요. 언제든지 이 과정을 유도할 수 있어야 아, 모든 게 편해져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거는 N은 몰수인데 입자의 개수라 그랬잖아요. 몰수고, 요거 하면 요게, 요게 아보가드로 요게 뭐냐면 전체, 그러니까 몰은 뭐냐면 일 몰, 이 몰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일 몰 같으면 육 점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삼 몰 같으면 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뭐 이렇게 되잖아요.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그러니까 토, 토탈 입자의 개수가 나오잖아요. 총 입자의 개수잖아. 그러면 이걸 다시 쓰면 뭐냐 하면 총 입자의 개수를 N이라 하면 large 엔케이티가 돼요. 됐죠? 잘 따라와야 돼요. 예. 자, 그러면 저, 뭐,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뜬금없이 이렇게 건너뛰는데 드디어 이제 만나는 거예요. 뭐, 이거에 지금 압력을 여기서 구했잖아요. 압력을 구했더니 뭘 나왔죠? 압력에 이거 혹시 유심히 봐야 돼요. 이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요. 자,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러면 저어서 구하는 이걸 넣으면 저어서는 어떻게 저 P가 저쪽에서 구한 공식 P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삼분의 일 M에 N의 V, V 자승 이렇게 되잖아요. 자, 요거는, 요거는 부피고 요거는 속도입니다. 조금 다르게 써줄게요. V 자승. 네. 자, 이렇게 됐어요. 잘 따라오세요. 네. 자, 어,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공식이 지금, 이 공식을 내가 저 위에 있는 공식을 조금 더 변형해 볼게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자, 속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돼요. 요거는 부피당 입자의 개수일 뿐이에요. 밀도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밀도로 바꾸려면 질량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질량을 아래로 질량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상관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봐요. M에 요 값이 뭐냐 하면 요 값이 밀도가 되는 거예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 그 하나의 질량이 M이고 전체 입자가 N이면 이 토탈 총 질량이 되잖아요. 총 질량을 부피로 나눠주면 밀도가 되잖아요. 예. 밀도가 되니까 어떻게 어떤 수식이 되느냐 하면 로의 케이티, 드디어 밀도가 나온 거예요. 밀도가 운명이다. 따라서 밀도가 운명이다. 밀도가 운명이다. 예, 이거는 뭐 우주론하고 모든 거 할 때 가장 중요한 개념이었어요. 밀도, 드디어 밀도하고 연결돼요. 뭐하고 압력하고 밀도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내가 연결하고 싶은 게 이쪽에 케이티가 나왔는데 도대체 이 케이티를 자, 이 케이티를 어떻게 하고 싶느냐 하면요. 이 케이티가 지금 잘 모르는 거잖아. 이걸 운동 에너지하고 바꾸고 싶은 거예요. 자, 조금 더 가보세요. 어떻게 되냐면 M의 질량에다가 밀도에다가 케이티 대신 어, 자, 요 두 식을 연결해야 돼요. 요 두 식을 연결하면 뭐가 되느냐면 케이티가 삼분의 일 엠브이 자승이 되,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식 한번 연결해 보세요. 그대로 나오죠? 어, 요거, 요거 다 없애주면 되잖아. 두 개 없애주면 그, 그대로 나와요. 뭐 계산할 것도 없어요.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뭐냐면, 요, 요 수식을 조금 변형시키면, 자, M에 로를 뒤에 빼고 케이티를 앞으로 엮고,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변형을 할게요. 자, 그럼 다시 저기 케이티가 얼마죠? 케이티가 삼분의 일 엠브이 자승이잖아요. 삼분의 일 엠브이 자승이고, 로가 있잖아요. 자, 잘 따라오세요. 네. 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이제 우리가 현대 물리학 쪽으로 옮겨가기 위해서 양쪽에다 C 자승을 곱해줘도 되죠. C 자승을 곱해준 거예요. 이 변형을 잘 따라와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다 왔어요. 뭐, 뭐 하려면 P가 드디어 압력이 뭘로 주어지느냐 하면, 자, 요거, 요거 다 지우면 C 자승의, 자, 분모 C 자승의 삼분의 일 V 자승이 되잖아요. 그 삼 씨, 이게 속도 V, 소위 말해서 V 자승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평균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로 C 자승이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이거 간단찮은 이야기요. <laughs> 근데 하나도 막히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너무 아주 그냥 중학교 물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무상을 하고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쓰면 학자들이 이걸 어떻게 대표하냐. 이걸 그 유명하게 W, 요 전체 변수를 W하고 로 C 자승. 이게 우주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상태방정식입니다. 따라서 우주론의 상태방정식. 네. 네. 이 수식이 왜 이렇게 뜬금없이 퍽퍽 나와갖고, 네. 어, 엄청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네. 자, 그 다음 보세요. 됐어요. 네. 자, 이게 우주론의 상, 상태방정식이에요. 그 우주론 문제 들어갈 때 항상 나오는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이 W 값이 얼마 중요하냐면, W 값이, W가 뭐죠? Definition이 입자의 속도의 평균입니다. 사실은. 이게 mean, 어, root mean square, 엠알에스 값이요. 아, 그거의 강속의 제곱에 세 배 해준 요, 요 값을 W로 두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이 W, 이, 이 definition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예, radiation, 워낙 중요하게 색깔로 적어야겠다. 이제 이어서 이제 이야기 다 끝나요. 우주론 이야기 이제 여러분 본격적으로. Radiation dominant universe에서는 W가 얼마냐 하면 제로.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압력은, 압력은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니지. Sorry. 예. Radiation dominant에서는 W가 얼마냐 하면 삼분의 일이 돼요. 삼분의 일이 되니까 압력은 압력은 자, 삼분의 일 로 C 자승이 되죠. 그 다음에 meta dominant universe에서는 W 값은 제로가 되니까 P는 압력은 제로가 돼요. 예. Pressless particle, 일반 상대성에서 압력 없는 particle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압력이 제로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뭐냐면 그 lambda dominant universe. 예, 가속 팽창하는, 지금부터 들어가 있어요. 가속 팽창하는 우주에서는 이 W 값이 얼마냐 하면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뭐냐면 압력은, 그 세계에서 압력은 뭐냐면 마이너스 로 C 자승이 되기 때문에 이게 압력이 안으로 들어오면 이게 팽창하는 우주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 된 거야. 천육백 년도부터 이야기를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이, 이 공식 하나 도달하기 위해서. 눈물겨운 이야기요. 예. 그래서 우주론 이야기할 때는 항상 이 세 가지 이 W 값에 따라서 우주를 구분하면서 그게 명확하게 개념화돼야만 이제 우주론 쑥쑥쑥 넘어가요. 아, 그 시작이 어떻게 됐죠? 예, 보일, 사르르, 그 다음에 볼츠만, 예, 아보가드로 이런 사람이 다 거쳐갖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 공식이. 그래서 이걸 뭐냐면 state equation이라고 그래요. 예, 상태방정식이라고 해요. 엄청 중요합니다. 예. 이거 모르고는 여러분들 우주는 한 발도 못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 이걸 다 아셔야 돼요. 압력 유도하는 과정, 예, 다, 다 해갖고 이 공식이 나오고, 이제 절대 온도가 어떻게 시작됐던가 알겠죠? 바로 여기서 샤르 법칙에서 나오고, 예, 아보가드로 수는 이렇게 definition 내린다는 거. 예.